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유대인과 한국인의 놀라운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특수 상대성 이론을 발표한 알버트 아인슈타인, 마이크로소프트의 창업자 빌 게이츠, 페이스북 회장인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역사상 가장 위대한 투자자라고 불리는 워렌 버핏의 공통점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요? 이들은 모두 유대계 인물들로서 그들의 지적 능력과 성취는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세계 인구의 영 점 이 퍼센트에 불과한 유대인들이 어떻게 이토록 많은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 유대인들은 역대 노벨상 중 이십삼 퍼센트를 휩쓸 정도로 뛰어난 두뇌를 자랑합니다. 의학, 물리학, 화학, 문학, 경제학 등 여러 분야에서 유대인들은 큰 성과를 내며 그들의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유대인들이 유일하게 자리 잡지 못한 곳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한국과 유대인은 강한 생존력과 높은 교육열에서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지만 유대인들은 한국에서 그들의 영향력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한국인의 부지런함 때문입니다. 유대인들도 부지런하고 똑똑하지만 한국인들만큼 부지런하지 못해서 경쟁에서 밀린 것입니다. 유대인 심리학자들은 한국인들의 높은 아이큐와 근면성을 연구하며 큰 흥미를 가졌습니다. 한국인의 평균 아이큐는 전 세계에서 가장 높으며 한국인들은 일도 열심히 하고 놀 때도 열심히 노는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 심리학자들은 이러한 한국인의 특성을 연구하며 그들의 우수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유대인들과 한국인은 높은 학습열과 학구열에서 공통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미국 내에서 대기업 전문 기술직이나 개발자, 관리직 등 상위계층 직군을 차지하고 있으며 한국인들도 뛰어난 교육 시스템과 높은 아이큐를 바탕으로 세계 각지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국과 유대인은 역사적으로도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민족 모두 오랜 역사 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끝까지 살아남아 현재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또한 두 민족은 가족과 민족을 중시하는 가치관을 공유하며 높은 학습열과 끈질긴 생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유대인들과 한국인들은 특히 교육에 대한 열정이 높습니다. 한국과 유대인은 모두 부모의 교육 열정이 높고 우수한 두뇌를 가지고 있습니다. 한국은 자원이 부족한 나라임에도 불구하고 높은 아이큐와 근성으로 세계적인 성과를 이루어내고 있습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한국인들을 연구하면서 발견한 중요한 사실 중 하나입니다. 한국인의 높은 아이큐는 젓가락 문화와도 연관이 깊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철 젓가락을 사용하는 나라입니다. 철 젓가락은 무겁고 정교한 작업을 요구하기 때문에 손의 신경망을 자극하여 뇌 발달에 도움을 줍니다. 이는 한국인의 높은 지능지수 발달에 큰 역할을 했습니다. 한국인의 근면, 성실함은 유대인들도 인정할 정도로 뛰어납니다. 유대인들도 부지런하지만 한국인들만큼 부지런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한국의 직장인들은 새벽 다섯 시에 지하철을 타고 출근하며 학생들도 일찍 일어나 공부하러 나갑니다. 이는 유대인들조차도 감탄할 만한 근면성입니다. 한국의 경제성장도 눈부십니다. 한강의 기적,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극복, 평창동계올림픽 성공, 개최 등 한국은 어려운 상황에서도 빠르게 회복하고 성장해왔습니다. 이는 한국인의 끈질긴 생존력과 목표를 성취하려는 열정 덕분입니다. 유대인들과 한국인은 역사적으로도 비슷한 점이 많습니다. 두 민족 모두 오랜 역사 동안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끝까지 살아남아 현재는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민족이 되었습니다. 또한 두 민족은 가족과 민족을 중시하는 가치관을 공유하며 높은 학습열과 끈질긴 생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한국인과 유대인의 놀라운 공통점과 차이점을 알게 되었으니 한국인의 자부심을 느껴보세요. 한국인의 우수한 유전자와 뛰어난 능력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계를 놀라게 할 것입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감사합니다.